오늘 저 신문에 보니까 그 한국 그 유방암 발병률이 미국보다 10년 빠르다고 나왔던데, 미국은 63세면 한국은 53세. 근데 평균 수명은 한국이 길어요. 평균 수명은 긴데 건강 수명은 또 반대로 10년 부족하다는 게 또 한국인들의 특징이고, 그거 뭐 나중에 차후 얘기하고요. 그 유방암하고 전립선은 거의 같이 간다고 보시면 돼요. 여성분들하고 남성분들. 주로 이것은 이제 단백질이 원인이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먹고 있는 그 음식에서 미네랄이 부족했다. 그게 결론이고요. 의사분들도 얘기하잖아요. 그 여러분들 그 식습관하고 운동, 그 식습관만 조심하면 되지, 이제 자꾸 얘기해도 그 여러분들이 안 들어서 그렇죠. 그 암은 사실 이제 잘못된 식습관이 20년, 30년 이게 누적돼서 나온 거예요. 그 누적된 원인 중에 여러분들이 잘못한 것은 뭐냐 그러면, 고기는 먹되 미네랄을 같이 안 먹은 거죠. 그래서 인체 균형의 농도를 못 맞춘 것이고, 또 여성분들이 이제 미혼인 여성분들이 유방암 발병률이 더 높아요. 2배 정도. 그래서 출산도 그 여성 그 호르몬 거기 그 변화에 그 영향을 많이 줘요. 그래서 여성분들도 결혼하는 게 또 유방암 그 막는 데는 조금 도움은 돼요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제가 뭐 자세한 의학적인 설명을 더 하고 싶어도 원래 진리는 간단해요. 진리는 하나인데 그것을 찾아가는 지식은 백과사전이다 보니까 그 여러분도 다 알고 있는 게 진리잖아요. 그 식습관, 운동, 그리고 그 pH 농도만, 이것만 알고 있으면 끝나는 건데 뭐 그 다음에 설명을 또 뭘 해요. 그래서 기타 설명은 그 설명사항에 놔뒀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읽어보세요. 제가 생각하는 것은 그렇습니다.